주요 정치 이슈를 다루는 매일 챙겨봐야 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일 난데없이 속보 하나가 느닷없이 떴는데요. 법무부와 광주광역시에 따르면 광주시 북구 문흥동 및 광주교도소 부지 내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유골 사십여 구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이에 대해 시신이 발견된 장소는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칠십일 년 당시 사형이 집행된 사형수와 장기 수감 사망자, 무연고자 시신의 합장묘 형태의 묘소라며 오일팔 희생자와는 무관한 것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옛 광주교도소 부지에서 시신 사십여 구가 나왔다는 소식은 삽시간에 실검 순위에 올랐지만 오일팔 재단에서도 광주교도소에서 발굴된 유골은 암매장된 피해자가 아니라고 확인 사살을 일찌감치 해버리니까 갑자기 솟구친 광주교도소 시신 이슈가 바로 실검에서 사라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주축으로 바른미래당 당권파, 정의당, 평화당 대안신당의 사 플러스 일 협의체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추진하자 자유한국당이 위성정당인 이른바 가칭 비례한국당 카드로 반격에 나섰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반대하지만 사 플러스 일이 밀어붙이면 변칙적인 위성정당을 만들어 비례대표 의석 확보에 나서겠다는 전략입니다. 이 같은 한국당 움직임에 이해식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은 선거법 협상은 외면한 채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혜택을 가로채겠다는 곤모꼼수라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이 비례한국당 카드를 꺼내들자 민주당 내부에선 위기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한국당과 똑같이 비례민주당 등으로 맞대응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스스로 선거제 개혁을 퇴행시킨다는 비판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선 위성정당 논란이 연동형 개편을 원점에서 가로막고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선관위는 한국당이 위성정당을 창당해도 현행법상 막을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선관위 관계자는 정당 등록 요건만 갖추면 이를 막을 방법은 없어 보인다며 아직 선거법이 통과되지 않은 만큼 추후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연동형 선거제 통과를 대비해 비례한국당을 만들겠다고 하니 그게 꼼수선언이라는 타이틀 제목을 붙인 엠비엔 기사 제목이 아주 가관입니다. 누가 보면 엠비엔이 더불어민주당 대변하는 방송 같습니다. 여기서 다소 삐딱한 논평 하나만 해볼게요. 사 플러스 일 듣보잡 연합체는 꼼수가 아닌가요? 정말 웃기고 자빠졌습니다. 자유한국당을 제외시켜놓고 민주당이 기타 사 플러스 일 떨거지들과 야합하여 국민들도 이해하지 못하는 연동형이라는 선거제를 만들었기에 그게 적합한 대체 방안을 만든 건데 뭔 꼼수?
지역구는 민주당에, 정당 투표는 정의당에 찍으라고 자기들은 선동하면서 다른 당이 그렇게 하면 꼼수인가요? 제이티비씨는 한술 더 떠서 이제 방송국이 아닌 무당으로 직종 전환했는지 한국당이 비례한국당을 만들면 폭망할 확률이 높다라고 예측하는 보도를 했습니다. 솔직히 한국당이 폭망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제이티비씨의 희망사항이겠지요. 자유한국당이 폭망을 하든 대박을 치든 그건 국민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설마 지금 자유한국당이 폭망하길 바라며 국민 선동하는 건 아니겠지요? 만약 자유한국당이 폭망 안 하면 그땐 어떤 기사를 쓸 건가요? 어쩌면 자유한국당 폭망 따위는 필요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라고 할 건가 말입니다. 기사 제목이 선정적이면 그 내용도 뻔해서 제이티비씨의 보도 내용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최근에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장외 집회를 이어가면서 재야우파 단체들을 적극적으로 끌어안는 모습의 위기감을 느꼈는지 이번에는 좌파 매체 한걸레 신문이 아주 웃겨 죽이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극우를 껴안던 말던 그걸 좌파 매체가 왜 관심을 갖고 걱정을 합니까? 역대 정권 중 문재인 정권만큼 극좌 정권은 없었습니다. 오로지 극좌 노선을 걸어도 문재인 지지율은 항상 사십 퍼센트대 이상 나오잖아요. 극우를 끌어안는다고 나쁜 게 아니라는 건 문재인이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 문재인이 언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중도층을 겨냥한 행보를 했습니까? 황교안 대표는 이런 좌파 매체 프레임에 놀아나지 말고 계속 우파를 끌어안는 행보를 하길 바랍니다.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행동연대는 이십 일 서울 서초구 서울중앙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추미애 후보자가 이천십이 년 딸에게 구천만 원을 무상증여한 이후 뒤늦게 차용증 문서를 위조했다는 의혹에 대해 사문서 위조 및 업무방해죄, 지난 십이일 법무부로부터 검찰 인사 관련 보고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죄로 검찰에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행동연대는 이날 추미애 후보자가 딸에게 돈을 빌려준 것에 대해 차용증을 위조한 것과 이를 인사청문 요청서에 첨부해 제출한 것은 중대한 범죄가 아닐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법무부 장관에 임명된 것이 아님에도 법무부로부터 검찰 인사 관련 보고를 받았다면 이는 심각한 직권남용에 해당한다며 철저한 수사를 통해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십 일 청와대의 육 일삼 지방선거 개입 의혹을 제기하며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 등 여덟 명을 고발했습니다.
곽상도 한국당 진상조사특위 위원장은 주광덕, 강효상, 전희경, 정점식 의원과 함께 이날 오전 서울 서초동 서울중앙지검에 이들을 고발했습니다. 곽상도 위원장은 고발장 접수에 앞서 기자들에게 후보자 무수 관련 공직선거법 위반 및 후보를 사퇴하게 한 직권남용 혐의라고 밝혔습니다. 한국당은 청와대가 이천십팔 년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송철호 울산시장이 단독 공천을 받을 수 있도록 선거에 개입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 송철호 시장의 당내 경선 경쟁자였던 임동호 전 민주당 최고위원이 경선을 포기하는 조건으로 청와대 핵심 관계자에게 공직 제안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임동호 전 최고위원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당시 한병도 전 수석이 울산에서 어차피 이기기 어렵다며 경선 불출마와 함께 다른 자리를 권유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임동호 전 최고위원이 오사카 총영사를 가고 싶다고 하자 한병도 전 수석은 고베 총영사 자리를 역제안했다고 전해집니다. 이에 주광덕 의원은 최고 권력기관인 청와대 핵심 인사들이 후보자에게 공직을 제안하며 사퇴를 종용하는 등 선거 과정 전반에 걸쳐 정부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총괄 지원했다며 심지어 경쟁 후보인 김기현 전 시장을 하명 수사를 통해 완전히 비위 정치인으로 낙인 찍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권력 핵심부가 울산시장 선거 전체에 총괄적으로 개입한 것이라며 민주주의 파괴와 헌정질서 유린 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전희경 대변인도 한국 재외동포를 지켜야 하는 총영사직이 매물로 활용됐다. 이는 세계가 놀랄 총체적인 선거 부정이자 선거농단이라며 청와대가 언제까지 침묵하고 있을지 궁금하다. 철저히 진상규명되기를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 청와대의 민정비서관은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측근입니다. 민정비서관의 첩보 수집 활동은 울산시장만이 아니라 울산 지역 야당 의원들 관련 내용도 포함돼 있었다고 합니다. 김기현 전 시장 관련 의혹은 모두 사실무근으로 결론 났습니다. 선거 공작으로밖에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과연 이런 정치 공작을 민정비서관 혼자서 할 수 있었을까요? 선거 공작 의혹으로 당선된 민주당 소속 울산시장은 문재인과 삼십 년 이상 친분이 있는 사람입니다. 문재인은 그의 당선이 가장 큰 소원이라고 말했습니다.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에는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 의장, 헌법재판소 재판관, 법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 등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그 직무집행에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고 규정돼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사실로 밝혀지고 그 정점에 대통령이 있다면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십구일 하태경 의원 역시 청와대 하명수사 사건의 몸통은 문재인 대통령이라며 문재인이 직접 해명하고 책임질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십구일 오전 열 시 국회에서 열린 새보수당 창준위 비전회의에서 울산시장 선거가 청와대가 기획한 총체적인 관권 부정선거로 확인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송철호 울산시장 출마 자체가 문재인 권유로 이루어졌고 핵심 친문그룹이 총출동해 송철호 시장 당선을 위해 노력했다며 하명수사는 빙산의 일각이었다고 했습니다. 지난 십육일과 십팔일 양일에 걸쳐 총 스물네 시간 넘게 조사를 받은 조국이는 유재수 전 부시장에 대한 민정수석실 외부로부터의 구명 시도가 있었다고 진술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김경수 경남지사, 윤건영 국정기획상황실장 등이 구명운동을 해왔고 결국 감찰 중단을 결정했다는 겁니다. 이들의 연락을 받아 자신에게 전달한 당사자로는 백원우 당시 민정비서관을 지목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감찰 중단은 백 비서관의 의견을 수용한 결과라는 취지로 진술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조국이는 지난해 십이월 국회 답변에서 첩보를 조사한 결과 비위 첩보 자체에 대해서는 근거가 약하다고 봤다며 외압 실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감찰 중단의 최종 결정권자였던 조국이에게 직권남용 혐의를 묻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르면 다음 주 초쯤 조국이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원우 전 비서관과 구명 시도를 한 인물들에게 공범 혐의를 적용할지도 검토 중입니다. 대통령 민정수석에게 직권남용 혐의가 적용된 사례로는 앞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이석수 전 특별감찰관 등을 불법 사찰했다는 이유로 구속된 적이 있습니다. 월간중앙에서 윤석열 총장은 왜 문재인 정권과 맞서게 됐는지 특집 보도를 했습니다. 월간중앙에 따르면 윤석열 총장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정권의 칼을 겨누게 됐을까? 그는 지금 무엇을 생각하며 어디로 향하는 것일까? 윤석열 총장의 행보에 찬사를 보내는 쪽이든 윤석열 총장에게 배신자라는 딱지를 붙이려는 쪽이든 양편 모두 이런 의문을 품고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 윤석열 총장과 대화를 자주 하는 한 측근은 이렇게 말했다. 총장이 울산 사건을 서울로 가져온 데는 크게 두 가지가 작용했다. 첫째는 울산경찰청이 경찰청을 통해 청와대로부터 받은 첩보 문건이다. 통상의 진정서나 제보 문건과는 달랐다. 전문가의 손을 거쳤다고 볼 수밖에 없었다. 경찰 또는 청와대에서 정보를 취급하는 사람이 만든 문건으로 보였다. 이게 수사의 실마리가 됐으니 하명수사라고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둘째는 경찰청이 청와대로 보낸 보고서다. 경찰청이 울산시장 선거 직전까지 김기현 후보 측에 대한 수사 상황을 구 회에 걸쳐 보고했다. 그 보고서를 경찰청이 그대로 울산지검에 제출했다.
경찰이 그렇게 빈번하게 한 사건에 대해 청와대에 보고하는 일은 결코 흔하지 않다. 하명수사 아닌가 하는 의심이 커졌다. 이런 자료들이 입수돼 수사를 안 하려 해도 안 할 수가 없게 됐다. 그런 자료가 넘어왔는데 수사를 안 하면 나중에 검찰이 죽는다는 게 총장의 생각이었다. 대충 덮으면 훗날 검찰이 그 책임을 다 떠안게 되고 이 일에 관련된 검사들이 불명예와 처벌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윤 총장이 판단했다는 의미다. 범죄 혐의가 포착됐는데 담당 검사가 수사를 안 하면 직무유기가 되고 범죄 단서가 나와 수사하겠다는 담당 검사의 뜻을 윗선에서 꺾으면 직권남용이 된다. 검사들이 말하는 윤석열 스타일이 있다. 윤석열 총장은 법에 따라 있는 대로 하라. 책임은 내가 진다고 한다. 검찰총장은 원래 외풍을 막아주는 자리다는 말도 자주 한다. 윤석열 총장이 예민한 사안에 정면 돌파보다 역대 총장들처럼 우회로를 먼저 떠올리는 검찰총장이라면 울산시장 선거 사건을 울산지검에 그대로 뒀을 것이다. 하지만 윤석열 총장은 서울행을 결정했다. 자신이 직접 챙기고 책임도 자신이 지겠다는 뜻이 담겼다고 볼 수 있다고 월간중앙은 수사할 수밖에 없는 배경과 윤 총장의 성격을 통해 분석 소개했습니다.
나라의 티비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